I'm on a sugar crash, I ain't gonna fucking cash. Maybe I should take a bath, cut my fucking brain in half. I'm not lonely, just a bit tired of this fucking shit. Nothing that I write can make me feel good.
룰루랄랄라. 오늘은 또 무슨 일이 기다릴지. 아, 그리고 영상 참고하시기 전에 여긴 저 혼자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벤트도 하는 중이니 이벤트는 구독자 백오십 명이 되면 추첨으로 룰렛을 돌려서 이 뱀파이어 드래곤 무능을 한 명 중 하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디지오 구독자 백오십 명 찍게 해주세요. 네? 자, 그럼 영상 시작! 자, 오늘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집으로 들어가 볼까? 그리고 오랜만에 우룡이나 우쉐 잘 있는지 볼까? 간다! 그리고 지룡맨도 새로 들어왔는데, 자, 과연 어떤 일이 기다릴... 쟨 뭐냐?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어? 이름이 왜 우룡쉐야? 내가 우룡이랑 우쉐라고 지어놨는데? 뭐야? 우룡이랑 우쉐 어디 갔어? 뭐야? 으아! 뭐야 뭐야? 어? 반갑다. 나는 우룡쉐라 부른다. 우룡쉐? 너는 뭐냐? 나는 우룡이랑 우쉐가 합쳐진 생물의 우룡쉐라 불린다. 우룡쉐? 그렇다는 건 당신은? 그렇다. 난 우룡이랑 우쉐다. 난 그 둘이랑 같이, 그 둘은 나는 우룡쉐라 부른다. 나는 그 둘이랑 합쳐진 하나의 생물체 우룡쉐. 우룡이, 우룡이의 우룡, 우쉐의 쉐, 그걸 합쳐서 만들어진 이름 우룡쉐. 잘 부탁한다. 우룡아, 우쉐야, 드디어 각성했구나. 어, 장난이고요. 상황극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된 사실이냐면, 어, 이게 제가, 제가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제가 카톡방에다가 제 드림펫이 네온쉐드거든요. 그래서 꿈을 이뤘어요. 카톡방에다가 네온쉐, 네온월드랑 쉐드 두 마리로 이거 구한다고 적어놨거든요. 근데 진짜 이루어졌어. 입양 고수들은 아시지만 이 네온쉐드가 네온월드랑 섀도로 구할 수 있는 값어치가 아니라서. 근데 그 사람은 해줬어요. 진짜 천사예요. Wow, wow, wow. 와, 진짜 미쳤다. 어쨌든 제 드림 펫이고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와, 여기 있어. 이거 봐봐, 우룡쉐. 우룡쉐, 우룡쉐. 와, 우룡쉐다. 왜 우룡쉐. 날아볼까? 유아, 나다, 나다용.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우룡이와 우쉐가 합쳐진 생물, 각성한 펫, 우룡쉐. 와, 와. 그리고 우룡이랑 우쉐가 합쳐진 생물로 한번 지어봤습니다. 아, 제가 꿈에서 네온쉐드가 갖고 싶어져서 계속 빌었어요. 근데 진짜 이루어졌어요. 와, 이것이 우룡쉐다. 한번 트립 볼까? 그림자 숨 봐봐. 그림자 숨도 달라졌을 수도 있어. 한번 그림자 숨을 봐볼까? 뭐야, 안 바뀌었잖아? 에이, 괜찮아. 그래도 포스가 있으니까 걱정 말라고. 자, 어쨌든 제 소원이 이루어졌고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마치고요. 그리고 무디지오 구독자가 백오십 명이 되면 뱀드 나눔을 한다고 했죠? 에, 뱀들을 룰렛으로 뽑기 한다고 했죠? 그 발표일은 백오십 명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뿅! 너무 웃기게 생겼네. 어, 일단.